자, had pp는 언제 붙는 거라 그랬어? 더 과거 상황이건 알아 몰라? 더 과거지? 됐어 안 됐어? 근데 왜 having이 붙으면 더 과거가 되고요. To have pp가 되면 더 과거가 되고요. Would have pp가 되면 더 과거가 돼. 여기까지 가서 가서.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우리가 판단해야 될 게 원래 to 다음에는 뭐가 오지? 동사 원형이지. Ing는 어디에 붙이지? 이것도 동사 원형에 ing가 붙어. 이건 알아 몰라? 조동사 다음에 뭐가 하지? 동사 원형하는 거야. 여기까지는 이해 갔어 안 갔어? 됐어요? 그럼 원래 얘 다음에 had pp가 왔어. 됐어 안 됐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는 더 과거를 나타내주거든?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그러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to had pp 그러면 돼 안 돼? 그래서 뭘로 바꿨어? To have pp를 바꾼 거야. 똑같아. Having 그러면 돼 안 돼? 그래서 뭘로 바꿨어? Having pp 바꾼 거야. Would had pp 있어 없어? 그래서 would have로 바꾼 거야. 이해가 갔어 안 갔어? 다 뭘 나타낼까? 더 과거를 나타내. 이해가 갔어 안 갔어? 자, 그럼 이제 우리 본문에 들어가서 ing를 가볼까? Reading, the book. 그 책을 읽으면서. 됐어? I watched TV. 난 TV를 봤다. 됐지? Watched. 갔어 갔어? 근데 아, reading이구나. 이 reading the book은 reading이 분사 구문이거든? 컴마가 있으니까 동명사는 아니지. 그러면 책을 읽은 나는 TV를 봤다거든? 여기까지 갔어 갔어? 그러면 만약에 having read the book 똑같이 I watched TV를 썼어. 그러면 이 having을 쓴 것은 뭘 나타내고자 합니다? 더 과거야. TV를 본 것보다 더 과거야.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럼 선생님 만약에 I am watching TV 자, 나는 책을 읽으면서 이거 쓸 수 있거든? Reading the book. 그 책을 읽으면서 TV를 보고 있어요. 됐어, 안 됐어요? 그럼 만약에 having을 쓰면 어떻게 돼요? Having read the book. 그리고 컴마. 그러면 이건 언제야? 기준 시제 현재니까 지금보다 언제 읽은 거야? 이건 읽으면서 본 거지. 이건 읽은 다음에 보고 있는 거야. 아까 읽은 거고 지금 읽고 있는 거야. 이해갔어, 안 갔어? 무조건 having pp는 주절이 동사보다 어떻다? 더 과거라는 말씀. 여기까지 정리됐어, 안 됐어? 오케이. having이 더 과거라는 것은 이해를 했는데 왜 후에가 붙느냐라는 포인트에 대해서 이거 언제 시제야?
현재요.
현재 시제지. 이건 언제 시제일까?
더 과거요.
더 과거야. 그러면 현재보다 더 과거는 뭐 봐요? 현재보다 더 과거는 뭐야? 과거지. 뭘 생각하고 앉았어. 과거보다 더 과거 봐봐. 과거의 형님이 더 과거고 대과거, 현재의 형님이 그냥 과거지. 이게 어려워? 놀라운 사실이지. 어? 그럼 봐봐. 그럼 이게 현재라는 말은 얘는 언제 상황이라는 거야?
과거요.
과거 상황이라는 거야. 그러면 뭐가 먼저이겠어? 너의 경우를 연구한 당연히 후에가 붙겠지. 왜? 아니, 연구하면서 보인다는 아니잖아. 이해 갔어, 안 갔어? 또 한 가지. 모든 분사구문은 접속사, 주어, 동사 구조야. 이걸 잘라가지고 주어는 같고 접속사는 그냥 빼버리니까 동사에다가 ing 붙이는 거거든.
분사구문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더 먼저란 말이야. 됐어, 안 됐어? 그러면 굳이 이거를 만든다면 after가 되겠지. 누가 연구해? 누가 연구해? 당연히 우리가 연구하겠지. 됐어? study야, studied야? Your case야. 너의 경우를 연구한 후에. 그럼 왜 after가 붙냐? 당연히 보이는 것보다 더 과거니까 후에가 붙지.
모두 다 후예요.
어?
해석을
그럼 아니 접속사는 동양의 시조 그래가지고 동양의 시조해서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에 붙는 접속사는 뭐밖에 없어? 후에 말고는 넣을 게 없는 거야. 왜? 이게 더 먼저니까. 됐어? 그러면 이 선생님 만약에 후에 빼고 했었기 때문에 하면 어때? 괜찮지. 그럼 때는 안 돼? 했을 때 되지. 왜? 더 먼저를 강조하는 거는 다 넣는 거야. 뭐든지. 이해가 안 가? 그러면 후에나 했을 때는 했기 때문에 다 과거 상황을 얘기하기 때문에 큰 차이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자, 여기 봐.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잘했어. 이게 what이지, 그지? 왜냐면 이것이 의미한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냐. 자, 이거 시험에 꼭 나올 수 있는데 일단 먼저 해석 먼저 하고 뒤에 거 먼저 하고 구조를 앞에 밝혀줄게. 대신 이건 명사절 접속사지? 뒷문장 어때?
완전히.
완전하지? 자, 근데 이게 진짜 짜증나는 거야. 그것이, 이게 가주어라 그랬지, 그지? 그것이 가능하지 않다는 거야. 그러면 it이 뭘 대신할까? it이 대신하는 건 뭐야? 얘를 대신하는 거야.
네.
그러면 이거를 너의 주문을 지금 취소하는 것이 이렇게 해야지.
것은 지.
주어로. 것은 해도 되고, 어?
근데 대시 없잖아요. 이때.
아니, it은 that만 가주어가 아니고 동명사도 가주어로 쓸 수 있고요. it으로 대신할 수 있어. to부정사도 it으로 대신할 수 있고요. 의문사절도 it으로 대신할 수 있어. 뭐, what, 뭐, why, who. 그러니까 that 주어 동사만 의문사로 대신하는 게 아니고 ing 구문이나 to부정사나 의문사절도 다 뭘로 대신할 수 있다?
20.
it으로. 그것은 뭐뭐 하다. 주어가 동사하는 것은. 여기 보면 동사하는 것은, 동명사하는 것은, to부정사하는 것은. 또 의문사절은 누가 뭐뭐 하는지, 왜 뭐뭐 하는지, 무엇을 뭐뭐 하는지. 가한가? 지금 잠깐만 what과 that의 차이점에 대해서 내가 얘기했나? 한 것과 다라는 것. 한 것과 다라는 것의 차이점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 what은 뒤에 있는 명사를 먹은 거야, 안 먹은 거야?
기능동사를 먹은 거죠.
먹은 거야. 그래서 뭐뭐 한 것, 건데기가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어요.
아니, 여기 있는 명사를 먹었으면 건데가 있겠니, 없겠니? 알갱이가 있지, 이 사람아. 다라는 것은 알갱이 없어. 그냥 포장지야. 아니, 그냥 접착제야.
됐어, 안 됐어? 그냥 that은 포장지라는 것. 명사 쓸 때. 그래서 문장이 완전한 문장은 뭐로 끝나? 다로 끝나. 그냥 거기다가 포장지 겉만 붙인 거야. 얘기해줬지? 오케이. 여기서 이 that is는 that거든? 이거는 언제 that is가 그냥 that is, 컴마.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그러면 이건 즉이야. 됐어? 이거는 때문에라는 접속사가 있거든? 됐어? 그것이 주어야. is가 비동사고. 됐어, 안 됐어? rather than은 뒤에는 어떻게 하면 좋겠어? 뒤에는 뭐 하라는 표시야. 얘 뒤에는. 어떤 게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고 어떤 게 말하고자 않는 바야.
그러니까 위에 있는 게.
그렇지. 이게 말하고자 하는 바고 이거 말하고자 하지 않는 바야. 갔어, 안 갔어? rather than을 읽을 때는 우리 뭐 라기보다는 이라는 말의 의미, 뜻을 아는 건 중요하지만 됐어? 뒤에 건 일단 이거는 뭐라는 소리야? 무시하는 소리야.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이. 내 말 이해 갔어, 안 갔어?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